기분이 당신의 기억과 행동을 조종하는 방식이 있답니다. 긍정적일 때와 부정적일 때 우리의 뇌는 어떻게 다르게 반응할까요? 함께 알아보세요. 기분일치 효과의 기본 원리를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감정과 기억의 연결을 통해 기분이 좋을 땐 긍정적 기억, 나쁠 땐 부정적 기억이 더 쉽게 떠오릅니다. 둘째, 인지적 일관성을 통하여 우리 뇌는 현재 감정 상태와 일치하는 정보를 더 쉽게 처리합니다. 셋째, 감정 유지의 경향입니다. 기분과 정보 기억의 일치는 현재 감정 상태를 강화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기분이 기억을 편향시키는 방식으로는 즐거운 기분일 때는 긍정적 기억과 경험이 더 쉽게 떠오릅니다. 우울한 기분일 때는 부정적 기억이 반복적으로 강화된답니다. 순환 효과를 보이기도 하는데 같은 계열의 생각이 지속적으로 강화되는 효과를 나타내기도 한답니다. 일상에서 경험하는 기분일치 효과를 보면 기분 좋은 날엔 긍정적인 추억과 사람들이 더 많이 생각납니다. 우울한 날엔 작은 실수도 더 크게 느껴집니다. 첫인상과 대인관계에서 현재 감정이 판단에 영향을 미칩니다. 비즈니스와 소비 행동에 미치는 영향도 있습니다. 긍정 경험은 만족스러운 경험이 많을수록 브랜드에 대한 긍정적 기억이 강화됩니다. 반면에 부정 경험은 서비스 불만족 시 부정적인 경험만 부각되어 브랜드 충성도가 저하될 수 있습니다. 이런 영향을 활용할 수 있는 방안으로 마케팅과 고객 경험 설계에 기분일치 효과를 적극 활용할 수 있습니다. 반대 현상인 기분불일치 효과는 어떨까요? 기분불일치 효과는 현재 기분과 반대되는 정보나 행동을 선택하는 다음과 같은 현상들입니다. 우울할 때 밝은 음악이나 코미디를 찾는 행동, 화가 났을 때 진정을 위해 조용한 활동을 선택, 감정 조절과 기분 전환의 중요한 메커니즘. 기분불일치 효과의 실용적 활용 예를 보겠습니다. 첫째, 스트레스 관리로 부정적 감정 상태에서 의도적으로 여행이나 취미 활동으로 기분을 전환하기도 합니다. 둘째, 마케팅 전략입니다. 브랜드가 고객의 현재 감정 상태를 바꾸는 이벤트나 프로모션을 개발하여 마케팅 전략을 전개하기도 합니다. 셋째, 심리치료도 가능합니다. 우울증 치료에서 긍정적 활동 계획으로 부정적 사고 패턴을 중단시킬 수 있답니다. 이제까지 감정과 기억의 놀라운 연결고리를 살펴보았습니다. 우리의 기분은 떠오르는 기억과 행동 선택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이 심리 현상을 이해하면 자신과 타인의 행동을 더 잘 이해하고 활용할 수 있습니다. 이 게시물이 유용했다면 공유하고 감정에 휘둘리고 있는 친구를 태그해보세요. 행복한 브레인이 더욱 행복해지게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